세아가 뭐하니? 전화를 안 받네? 저 오늘 쉬는 날이라서요. 집에서 청소하고 있었어요. 그랬니? 그래도 쉬기도 하고 회사 좋네. 월차 있는 거 쓰는 거라서요. <laughs> 그래? 근데 너는 남편이 바깥 일하는데 그렇게 기를 죽여? 제가요? 사돈 일하는 거로 말 나왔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보더라. 우리 아들이 좀 예민해. 네. 여자가 내조를 잘해야지. 그래야 남자가 밖에서도 어깨 펴고 다니는 거 아니겠니? 어머님, 저도 일해요. 여자 일이랑 어디 같아? 그래도 아직은 아내가 남편을 모시고 살아야지. 그게 미덕이고. 어머님, 시대가 어느 땐데요. 시대는 변했어도 지킬 건 지켜야지. 옛 어른 말씀들 하나 틀린 거 없다. 내가 교양이 있어서 티는 안 냈지만 너도 알다시피 차이나는 결혼 아니었니? 차이요? 그래, 네가 어디 가서 우리 아들 같은 애를 만나겠니? 그리고 우리 집안도 그렇고. 어머님, 저희 집도 그렇게 기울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. 얘 봐라. 말대꾸 또박또박 하는 것 봐. 행실이 이런데 집안 양기운이? 어머님, 저희 엄마가 요양보호사 하는 게 마음에 안 차시나 봐요. 근데 어머님 하시는 일도 좀... 예! 나는 심심해서 나가는 거야. 내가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니라고. 네. 얘 봐라. 너 그래서 날 그동안 무시했니? 어머님, 무시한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. 어머님께서 매일 저희 엄마 직업 갖고 말씀이 많으셔서. 걱정되니까 그런 거지. 막말로다가 그래. 너네 부모님 노후 준비가 되길 했니? 네, 종훈이 말 들어보니 그런 거랑 하나도 상관이 없던데. 그럼 결국 외동딸이 너한테 다 비비고 살 것 아니야. 그게 우리 아들 짐이지 뭐야. 저희 부모님 그러실 분들 아니에요. 그건 부모와 자식 사이도 모르는 거야. 늙어서 병들고 돈 없어 봐. 결국 생각나는 게 자식이지. 어머님이라고 안 그러실까요? 뭐? 나야 다르지. 종훈이 할아버지 재산 받을 게 있잖아. 평생 떵떵거린다니깐? 뭐가 걱정이야? 얘기 들어보니 재산 싸움 난 거 받을 확률도 없던데. 어머님이야말로 그거 못 받을 때를 대비하세요. 노후 준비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? 못 받으면 너희들이 우리를 부양해야지. 저희가요? 근데 왜 제가 저희 부모님 모시는 건 싫다고 하세요? 얘야, 너 출가외인이야. 며느리가 이제 내 집사람이지. 언제까지 친정, 친정하려고. 얘,
아, 대체 왜 그래? 우리 엄마랑 좀 싸우지 좀 말라 그랬잖아.
왜 나한테만 뭐라고 해? 어머님 결혼하고 정말 많이 달라지신 거 알아? 우리 집 무시하고 나 무시하고. 결혼 전에 어머님 그런 줄 알았으면 나 오빠랑 결혼 안 했어.
야, 좀 있으면 출산할 애 엄마가 그게 할 소리냐?
속상하니까 그렇지.
그리고 우리 엄마 그럴 사람 아니야.
뭐라고?
아, 나이 먹으면 걱정만 느는 거 알잖아. 걱정돼서 한 말에 왜 이렇게 파르르 떨어?
어머님이 뭐라 했는지 몰라서 그런가 본데. 와서 봐봐. 내가 기분이 안 나쁘게 생겼나?
안 봐도 돼. 엄마한테 다 들었어. 걱정돼서 하는 소린데 그냥 넘기면 되지. 가족끼리 왜 마음만 불편하게 만들어.
그게 나 때문이라고?
그럼 우리 엄마 때문이야? 우리 엄마 그럴 사람 아니라니까. 아, 좋은 뜻으로 한 말에 왜 그래? 자격지심 있어? 아, 너무 꼬아듣는 것 같아.
우리 집안 비참하게 만들더니 이번에는 나한테도 그래? 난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. 우라들 우라들 하는 어머님 이해 안 되고 나보다 엄마 먼저 생각하는 오빠도 싫어.
야, 엄마 나 장가 보내고 우울증 왔었잖아.
그래서 이해했잖아. 주말마다 시댁 가서 청소하고 밥하고 나 가정부같이 부려먹어도 참았잖아. 근데 엄마 닮아서 그렇구나 라는 소리까지 듣고.
아, 뭘 그런 걸 마음에 담아두냐? 남들은 다 건강하게 출산하는데 우리 엄마도 걱정이 되니까 그런 거지.
그 우리 엄마 소리도 듣기 싫어.
너 정말 우리 엄마랑 내 사이 질투하는 거야?
정말 지긋지긋하다.
내가 나 구박하는 거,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건 참아도 엄마한테 그런 건 못 참어.
못 참으면 어떻게 할 건데? 이제 다음 달이면 출산인데 어쩌려고?
지금 애 갖고 겁주는 거야? 난 우리 엄마가 더 중요해.
나가.
아, 내가 왜 나가?
이 집 우리 엄마가 해준 집이야. 결혼할 때 네가 뭐 해온 거 있어? 집 해준다고 할 때는 돈 갖고 와서 미안하다고 슬슬 기더니 까먹었어? 네 집에서 결혼할 때 하나도 도와준 거 없어. 그냥 몸둥이만 갖고 나가.
야, 난 뭐 집 없는 줄 알아? 나도 엄마 집 있어. 이혼 서류 써서 보내.
알았어. 너희 집으로 보낼게.
정말 이래야겠어?
뭐, 써서 보내라며.
너 정말 안 되겠구나.
뭐래? 나 너 없이도 잘 살아. 내가 바짓가랑이 잡을 줄 알았으면 큰 오산이야. 이혼하면 양육비 지급할 준비해. 애는 내가 키워. 세아가 몸은 어떠니? 괜찮습니다. 그동안 식사 안 차려줘도 되고 편하게 지냈겠네. 무슨 말씀이세요? 종훈이 여기 와 있는데 네가 손갈 일이 뭐가 있었냐는 거지. 네. 그래서 말인데 이제 데리고 가야지. 아가도 나올 텐데 그만큼 쉬었으면 되지 않겠어? 쉬어요? 저 그동안 마음 정리했어요. 무슨 말이야? 종훈 씨가 말 안 턴가요? 이혼 서류 써오라고 당당하던데요? 그건 걔가 한번 해본 소리고 너도 참 남자가 그런 말하면 어리광 부리는구나 하고 받고 넘어가면 되지. 그걸 또 진지하게 받아들이니? 너도 참. 저도 이혼할 생각이에요. 무슨 말이야? 이제 곧 애가 태어날 텐데. 배는 불러서 있는데 집에 코빼기도 안 비치더라고요. 사람이 측은지심이 있으면요. 그러진 못할 거예요. 전 같이 살 생각 없어요. 어머님 아들, 어머님이 잘 데리고 사세요. 너까지 이러면 어떻게 하니? 너 쉬라고 애 데리고 있었지. 종훈이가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지 아니? 맨날 밥 차려달라, 뭐 해달라, 뭐 달라. 아휴, 어서 데려가라. 싫어요. 어머님이 그렇게 키웠으니 쭉 같이 사세요. 전 살 생각 없어요. 너 혼자서 애 낳고 살겠다고? 네. 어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니? 애 태어날 날짜가 다가오는데 애는 어떤지, 아내는 어떤지 무관심한 남편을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? 난 그런 거 모르겠고 어서 훈이나 데려가렴. 그럴 일 없을 겁니다. 지금 이혼 서류 보냈습니다. 네가 이러면 안 되지. 그러지 말고 종훈이 한번 봐줘. 바람을 피웠니? 도박을 했니? 며느라, 아가?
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